모든 비타민들이 우리의 건강을 위해 필수적이지만 함께 복용할 때 서로의 흡수나 효과를 방해할 수 있는 특정한 조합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함께 먹기에 이상적이지 않을 수도 있는 비타민의 몇 가지 예입니다. 비타민씨와 구리. 많은 양의 비타민씨는 체내의 구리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구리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비타민씨 보충제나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과 몇 시간씩 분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칼슘과 철분. 칼슘은 특히 많은 양을 섭취할 때 철분의 흡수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칼슘 보충제를 먹거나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철분 보충제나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동시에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철분이 풍부한 음식이나 보충제와 함께 비타민 C를 섭취하면 철분 흡수를 강화할 수 있으므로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 비타민 D와 마그네슘 사이에 직접적인 부정적인 상호작용은 없지만 그들은 몸 안에서 함께 일하고 하나의 결핍은 다른 것의 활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적의 건강을 위해 두 가지 모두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비타민 E와 비타민 K. 많은 양의 비타민 E는 혈액 응고에 중요한 비타민 K의 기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있거나 출혈 장애가 있다면 두 비타민의 적절한 섭취에 대해 건강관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비타민 비십이와 엽산. 비타민 비십이와 엽산은 적혈구의 생성을 포함한 다양한 신체 기능을 지원하기 위해 함께 일합니다. 하지만 많은 양의 엽산은 비타민 비십이 결핍을 숨길 수 있고 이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경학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엽산 보충제를 먹고 있다면 여러분이 비타민 비십이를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주로 보충제나 고용량 형태의 비타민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다양한 음식을 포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은 큰 방해를 일으키지 않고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할 것입니다. 특정 문제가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맞춤형 조언을 위해 의료 전문가 또는 등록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